에는 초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 5달러에는 에이브러햄 링컨, 50달러에는 18대 대통령 율리시스 그랜트가 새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고액권인 100달러에 자리한 인물은 누구일까요? 거장의 철학 22번째, 미국인들이 어떤 대통령보다도 가장 존경하는 인물, 벤자민 프랭클린입니다. 오늘은 그가 추구한 덕의 철학과 실천하는 삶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는 더 나은 사람이 되고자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근본적인 질문이 떠오릅니다. 좋은 사람이 되는 것과 좋은 사람인 것 사이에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덕목을 아는 것과 실천하는 것, 과연 어느 쪽이 더 중요할까요? 벤자민 프랭클린은 1706년 보스턴에서 비누와 양초를 만드는 집안의 17번째 자녀 중 15번째 아이로 태어납니다. 10살 때 집안 형편 때문에 다니던 학교를 그만두고 형의 인쇄소에서 일을 배우며 사회생활을 시작했죠. 그 이후로 외교관, 과학자, 철학자, 발명가, 사업가 등 다양한 길을 걸으며 미국 헌법의 기초를 다지고 토마스 제퍼슨과 함께 미국 독립선언문 작성에 참여하고 서명하기까지 프랭클린은 미국 개척 정신의 상징이자 자수성가의 대명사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프랭클린은 1757년부터 리차드 손더스라는 필명으로 가난한 리처드의 달력을 발간합니다. 이 책에는 부와 성공의 길이 오로지 근면과 절제, 검약에 있음을 강조하며 삶의 지혜가 될 만한 13가지 덕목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프랭클린이 제시한 13가지 덕목은 절제, 침묵, 질서, 결심, 실행, 절약, 근면, 진실, 정의, 중용, 청결, 침착, 마지막으로 겸손입니다. 이 모든 덕목을 일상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만 있다면 위대한 삶에 이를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에 이르게 됩니다. 역사학자 로잘린드 레먼은 프랭클린이 남긴 가장 위대한 발명품, 바로 그 자신이라고 언급했고, 미국의 정신을 프랭클린 정신이라고 할 정도로 프랭클린이 남긴 정신적 유산과 실천적 삶에 대한 존경은 대단합니다. 이러한 존경의 바탕에는 그가 84세의 나이로 생을 마감할 때까지 평생 동안 보여준 진실과 성실, 그리고 실천의 철학이 있었습니다. 프랭클린은 13가지 덕목을 수첩에 적고 매일 그것을 지키기 위해 노력했다고 합니다. 특히 일주일 단위로 이 중 한 가지 덕목을 집중적으로 실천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덕목별로 1년, 52주간 13가지 덕목을 1년 동안 4번씩은 철저하게 지켜나가고자 했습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의 7가지 습관의 저자인 스티븐 코비가 이 방식을 기본으로 하여 만든 것이 바로 프랭클린 플래너입니다.
벤자민 프랭클린이 덕목을 실천하듯 우리도 작성할 수 있는 것이 바로 virtue list입니다. 자신의 생활 속에서 꼭 지켜나가야 할 철학, 덕목을 적어보고 매일 진실하고 성실하게 실천해 나가는 것입니다. 꼭 프랭클린 플래너가 아니어도 좋습니다. 작은 수첩에 자신의 이름을 따서 만드는 것도 좋습니다. 다만 못 지켰다고 너무 자책하지는 않으셨으면 합니다. 벤자민 프랭클린도 때로는 다 실천하지는 못했으니까요. 프랭클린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교훈은 완벽함이 아니라 꾸준함입니다. 완벽한 인간은 없지만 적어도 진실, 성실, 그리고 지켜야 할 덕목에 대한 끊임없는 실천 의지만큼은 존경받기에 충분합니다. 프랭클린의 삶이 전해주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위대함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덕목을 아는 것과 그것을 실천하는 것 사이의 간극을 메우는 일. 그것이 프랭클린이 보여준 덕의 기술의 핵심입니다. 여러분도 자신만의 virtue list를 만들어 꾸준히 실천해보세요. 완벽하지 않더라도 자책하지 말고 진실과 성실의 마음으로 계속 도전하는 것. 그것이 곧 프랭클린이 남긴 실천하는 삶의 철학입니다. 감사합니다.